아무튼 자, 이거 먹고 기운 좀 차려. 너 이거 좋아하잖아. 그거 천연이라고 했잖아. 아마 바이오스틱보다 훨씬 더 좋을 거야. 내가 많이 챙겨줄게.
쌤! 제가 해볼게요.
에이그, 다 컸네 서이당. 사랑? 뭐 사랑하는 방법에 대한 거야.
우석이가 좋아하겠지? 착한 척 하지 마. 넌 내가 너한테 웃어줬으면 해서 그런 거잖아. 그거 다 위선이야.
나보고 뭐 어떡하라고. 부탁할게. 인터뷰 한 번만 해주라.
조금만 더 생각해볼게. 학교도 지루한 공부도 그대로였지만 같이 있어 힘이 났고 그래서 웃을 수 있었다.
나 너 좋아해.
뭐?
넌 나 어떻게 생각해?